네. 기쁜 성탄절 이 아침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께 우리를 구하러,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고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성탄절입니다. 비록 세상 사람들은 이 성탄절을 보통 휴일로 또, 또는 뭔가 특별한 것을 해야만 하는 그런 기념일로 여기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성탄절은 그 어느 때보다도 기뻐해야 하, 해야 할 날이며 그 어느 때보다도 감사해야 할 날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나눈 누가복음 십구 장 말씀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기뻐하고 또한 그 어느 때보다도 크게 환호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십구 장에는 우리 성도님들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사실 이 본문은 종려주일, 즉 고난주간이 시작되기 바로 전날, 그리고 부활주일 한 주 전에 많이 나누는 말씀입니다. 어, 그러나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이 구절 한 구절만으로도 어, 우리 이 본문을 성탄절 아침에 함께 나누기에 아주 충분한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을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리고 이 본문과 같은 이야기를 다루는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예루살렘 성 입성을 얘기하며 예수님을 이 세상을 구원할 구주로서 또한 만군의 왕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왕으로서 오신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또한 그 모습이 우리에게는 어떤 은혜로 다가오는지 함께 나누는 복된 이 예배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삼 년 동안 이스라엘의 여러 곳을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또한 가르치시며 또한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그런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많은 제자들이 생겨났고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늘어만 갔습니다.
어, 그렇게 예수님은 삼 년이라는 긴 공생애 기간을 마무리하시기 위해 오늘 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어, 사실 예수님께서 입성할 당시에는 예루살렘에는 두 개의 행렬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행렬이었고 또 하나는 로마 총독 빌라도의 행렬이었습니다. 로마 총독은 유대인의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의 수많은 그 순례자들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모여들었고 혹시나 모를 유대인들의 그 소요 사태가 일어날 수 있는 그 위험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로마의 군대를 예루살렘으로 집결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동쪽 문을 통해 입성하실 그 시각에 반대쪽 서쪽 문에서는 로마 총독이 거느린 기병대와 보병대가 행렬을 지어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눈을 감고 로마 제국의 그 군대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말을 탄 기병들, 그리고 수많은 보병들, 그리고 번쩍이는 가죽 갑옷과 투구와 병기들, 그리고 바람에 휘날리는 깃발들, 그리고 또한 그들이 지나간 자리에 이는 먼지 소용돌이와 그리고 행군하는 군화 소리와 북소리, 이 모든 장면은 로마 제국의 위용을 뽐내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에 반면 예수님의 행렬을 또한 같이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말씀은 예수님께서 새끼 나귀를 타고 들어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뒤뚱뒤뚱 그 새끼 나귀 위에 올라타신 그 예수님의 발끝이 땅끝에 닿을락 말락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며 예수님을 맞이하고는 있지만 그들 중 다수는 상위계층의 사람들이 아니라 비주류의 사람들이 대다수였습니다. 또한 철부지 아이들도 못 모르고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이리저리 주위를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쪽에서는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이 상황을 못마땅해하며 작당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왕으로서 입성하고 계시지만 예수님의 그 행진은 로마 총리의 그 행진과는 그것에 비해서는 결코 화려하지도 또한 너무나도 초라했습니다. 만군의 왕이시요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한 분밖에 없는 아들이셨지만 그런 예수님의 행렬치고는 너무나도 초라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초라한 행렬을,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고 그의 행진에 임하셨습니까?
여기에는 예수님의 분명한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그 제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말씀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왕은 보통 사람들이 바라는 그런 승리를 쟁취하는 왕이 아니라 공의롭고 또한 겸손한 왕이심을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귀 새끼는 주로 물건을 나르는 용도로 쓰이곤 합니다. 즉 나귀 새끼를 탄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물건 취급받기를 또한 그것조차 기꺼이 받아들이시는 겸손의 왕이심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최고봉, 예수님의 그 겸손의 최고봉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겸손을 보여주셨습니다. 로마 제국과 같은 힘의 원리를 통해 승리하시는 그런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 철저히 복종하심으로써 겸손을 통해 오는 그 진정한 강함으로 승리하는 겸손의 왕이심을 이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겸손의 면모입니다. 세상이 생각하는 힘의 원리가 아니라 오히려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길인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말씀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셨다라고 말씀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왕은 절대 앞서서 전쟁에 나가지가, 나가지 않습니다. 군사들을 전쟁에 보내어 승리하게 하고 그 승리의 길을 뒤따라 걷습니다. 하지만 우리 왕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 먼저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예수님의 고난은 예루살렘 성 입성 그 이후에 바로 시작이 됩니다.
즉 예수님은 왕으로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지만 그 예루살렘 성에서 바리새인들과 제사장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 가룟 유다에게 은 삼십에 팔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죽게 되리라는 것을 모르셨을, 모르셨을 리 없습니다. 또한 피하실 능력이 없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밤에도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열두 군단이나 되는 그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 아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왕도, 세상 그 어떤 왕도 죽으러 그 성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의 입성의 길을 걸으셨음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삼십팔 절 말씀, 오늘 본문 삼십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 시작. 아멘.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맞이하여 하늘에는 평화요, 그리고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라고 하며 외쳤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네, 누가복음 오늘 본문 앞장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말씀과 같이 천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알렸을 때 그들의 메시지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평화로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즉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평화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천사들은 그렇게 선포했었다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음과 동시에 평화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히브리어로 평화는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살롬입니다. 구약 성경에서만 무려 이백구 번이나 사용될 정도로 평화 혹은 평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하는 것들 중에 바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일부에 참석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아마 듣지 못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담임 목사님께서 창세기 말씀을 전하시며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본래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한치의 흠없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질서 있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무엇 때문에 이 땅 가운데에 죽음과 무질서가 들어오고 또한 세상이 혼탁해졌습니까? 바로 죄 때문입니다. 사람의 죄로 인해 우리 안에는 상처와 고통, 그리고 또한 여러 무질서함들이 가득합니다. 세상은 죄로 인해 혼탁하고 혼란스럽고 또한 무질서합니다. 또한 죄로 인한 무질서는 우리로 하여금 평안에 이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평화의 왕으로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죽음으로 인해 그 모든 죄의 문제들을 다 해결하셨음을 믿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노라. 아멘. 말씀과 같이 화해자 되시고 또한 치유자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찔리시고 상하시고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께서 죄의 문제들을 모두 해결하셨다고는 하지만 우리에게는 여전히 무질서함이 가득합니다. 평안에 이르지 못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갈대와 같아서 작은 바람에도 쉽게 흔들립니다. 일상의 염려에 흔들리고 세상의 유혹에 우리는 자주 넘어집니다. 거기다가 평안을 빼앗는 일은 세상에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식이나 부모, 또한 친구의 문제 때문에 우리는 평안을 쉽게 잃어버립니다. 때로는 말 한마디에도 우리는 쉽게 평강을 잃어버리고 평정심을 잃어버립니다. 한마디로 사람은 너무 쉽게, 너무 자주 평안을 잃어버리고 또한 평안함이 마음에 자리 잡았다 하는 그 느끼는 그 찰나에도 평안은 금방 사라져버리고 만다라는 뜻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왜 우리가 평안에 이르지 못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없는 그 평안을 추구하라고 하기 때문인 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 스스로 평안을 얻고자 합니다. 자신 스스로 무언가를 쟁취하려고 합니다. 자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스스로 자기에게 다가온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환경도 바꿀 능력 또한 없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능력에 기댄 평화는 안개와 같이 허황되고 또한 일시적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에게 완전히 다른 해결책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평안을 줄 수 있는 절대적인 대상을 의지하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찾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그리고 사도 바울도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말씀과 같이 진정한 평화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한 줄을 믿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알고 또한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길 때에 누리는 가장 큰 은혜이자 또한 최고의 특혜입니다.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평강으로 지켜지기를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염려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염려보다 더 큰 분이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하시며 또한 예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아멘. 눈물에는 우리가 크게 두 종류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를 위해 우는 눈물, 그리고 두 번째는 남을 위해 우는 눈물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한 번도 눈물을 흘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크게 두 번 우셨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은 오늘 십구 장 전반부에 있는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우셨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오늘 나누고 있는 예루살렘 입성을 하실 때에 예수님은 우셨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평화를 선포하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지만 정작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화에 대해서 모르고 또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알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으려는 예루살렘 성, 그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은 눈물 흘리셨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죽게 되실 것을 알고 흘리신 예수님의 눈물이 아니라 진정한 평화에 대해 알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 흘리는 긍휼의 눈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이 땅의 평화에 대해 무지한 예루살렘을 향해 안타까워 우시는 눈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죽은 나사로를 위해서든 평화를 잃은 예루살렘 성 사람들을 위해서는 이는 모두 예수님 자신을 위한 눈물이 아닌 바로 자신보다 더 고통받고 상처받고 외롭고 병든 사람과 슬픈 사람들을 위한 눈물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눈물 흘리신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긍휼 때문이었습니다. 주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기로 창조된 우리들이 죄로 인해 평화를 잃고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그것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왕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결국에는 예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긍휼과 자비 그리고 사랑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영원히 구원받지 못한 채 주님이 주시는 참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매일매일의 고통 속에 또한 무질서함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겸손의 왕, 평화의 왕, 그리고 긍휼의 왕으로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이 성탄의 아침, 이보다 더 기뻐하고 또한 찬양하고 감사하지 않을 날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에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큰 소리로 기뻐하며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아멘. 이 말씀과 같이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이 고백이 그리스도의 나심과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는 성탄절, 아니 우리들의 매일매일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찬양, 우리의 영광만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찬양 그 이상의 것을 우리들에게 바라신다라는 뜻입니다. 평화를 잊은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신 예수님의 눈물과 그, 그분의 긍휼을 바라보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긍휼은 그분의 자녀들뿐만이 아닌 그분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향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세상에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품고 세상에 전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으며 그분께 헌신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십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자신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님을 태웁니다. 또한 그들의 자, 그들의 겉옷을 벗어, 벗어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에 펴 놓습니다. 이런 헌신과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마음이 지금 우리들에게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 기뻐해야 할 오늘 그 기쁨을 나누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아주 많이 있지 않습니까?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 가정 안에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 그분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일들이 또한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예배당에서 예수님의 오심과 다시 오심을 기뻐하고 또한 기대하고 있지, 있지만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예수님의 긍휼을 닮아 우리 가정에 있는 또는 가능하시다면 우리 주위에 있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나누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그 겸손과 긍휼을 가슴속 깊이 새기고 그로 인해 매일매일의 삶 속에 주님께서 주실 참 평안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 그 주님의 긍휼과 사랑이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한 채 죽어가는 또한 평안을 잃어버린 우리 가족과 또한 우리가 속한 그 공동체 가운데에도 강하게 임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